환자의 경우 직장 뒤쪽 항문에서 5cm 떨어진 부위에 종양이 있다. 수술 전 의료진은 항암 방사선 치료를 통해 종양의 크기를 3cm에서 1.7cm까지 줄였다. 요즘 직장암에서 흔히 시행되는 치료 방식이다. 수술은 복강경으로 이루어진다. 종양이 있는 장을 중심으로 약 18cm 크기의 장을 잘라낸 후 항문을 기준으로 약 2에서 3cm 위쪽에서 결장과 연결한다. 이후 임시 장루를 단다. 대장의 일부인 회장을 배 밖으로 꺼내 대변을 배출할 수 있는 배변 주머니, 즉 장루를 만들어준다.